네, 이번 시간에는 디렉토리 구조와 파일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OP에서 중요한 건 네이밍도 중요하긴 한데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이제 디렉토리 이 구조입니다. 왼쪽과 같은 디렉토리 구조는 전통적인 test bench 구성 방식에는 네, 도움이 됐던 방식인데요. 하지만 이 구조는 네, UVM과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우선 왼쪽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Test bench, 테스트, 라이브러리 이렇게 나누셨고 이 test bench의 top이 뭐고 top이 되는 test bench죠. 이 top이 되는 component들을 sub 디렉토리에서 다 가져오도록 네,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디렉토리는 어떤 테스트를 테스트하는지 그 라이브러리에서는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를 네, 가지고 있죠. 이렇게 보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UVM에 정의되어 있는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하게 되면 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과 같은 디렉토리를 UVM 정의와 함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네, configure를 할 수 있고 factory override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테스트는 base test만 있고 각각의 뭐만 테스트할지에 대한 정의만 있지 configuration을 위한 배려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factory override를 하게 되면 이런 environment나 시퀀스를 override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는지 네, 애매하게 되죠. 이 테스트 밑에 넣어야 될지, environment에 넣어야 될지, 이 factory에 대한 고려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environment는 나중에 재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게 언뜻 보면 이 environment 다 돼 있으니까 얘는 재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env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environment를 재사용한다고 하면 top environment를 재사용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걸 재사용한 단인지 이게 재사용한 단인지 이 test bench가 재사용한 단인지 네, 구별하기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새로운 test bench를 추가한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새로운 test bench는 새로운 configuration이 필요하고 또 새로운 시퀀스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이 테스트를 넣었어요. 그리고 configuration 파일이 필요한데 이 config는 env의 config인지 sub agent의 config인지 어디에 넣을 때 될지 조금 애매하죠. 여기에 넣으면 각 테스트들은 다 모든 config를 가져야 될 텐데 그럼 여기에 모든 config를 다 테스트마다 추가해야 되는 건지 애매하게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시퀀스도 새로 추가해야 되는데 이 테스트에서 새로운 시퀀스를 추가했는데 디렉토리를 변경해서 test bench sequence까지 가서 새로운 시퀀스를 넣어야 됩니다. 디렉토리 구조와 UVM이 크게 관련이 없어 보지만 UVM의 동작과 맞지 않는 디렉토리를 사용하다 보면 UVM의 동작 자체도 이해하기 어려워질 뿐 아니라 어디에 무슨 파일이 있었는지 모든 파일을 다 뒤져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read test는 read config를 가지고 있고 write only test는 write only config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테스트에 넣을까 하다가 공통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environment에 넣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특정 테스트만을 위해서 특정 테스트 config를 이 테스트 밑에 넣었어요. 그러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디렉토리를 다 뒤져봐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 디렉토리 구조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이 top env입니다. 만약 내가 어떤 새로운 environment를 가져오면 여기만 딱 replace 하면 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새로운 env를 가져오면 이 내 env와 top env의 connection을 매번 새로 해줘야 됩니다. 이걸 바로 쓰면 되는데도 top env를 꼭 만들어서 이 top test bench에 넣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디렉토리를 구조를 만들고 파일을 어떻게 배치하면 되는지 OOP의 관점과 UVM이 하는 역할에 맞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OOP는 네, 크게 이제 isA, hasA 관계가 있고요. UVM 테스트는 네, 각각의 테스트들을 네, 수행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top은 DUT와의 connection이 필요한 top test bench를 만들고 프로그램 top은 UVM component를 위한 top을 두 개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를 위한 base test를 여기 넣을 거고요. 그리고 이 test bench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다 따로 정의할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에 필요한 configuration이한 configuration 디렉토리를 만들고 이 테스트가 factory override를 하기 때문에 factory override를 위한 디렉토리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테스트에서는 시퀀스를 스타트하기 때문에 필요한 시퀀스 디렉토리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environment는 reusable 하죠. 그래서 다른 workspace를 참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어느 곳에서 가져왔는지 명시적으로 기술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workspace는 테스트 앞에 자기 workspace 이름을 이렇게 붙여서 쓰시고요. 이 workspace는 자기만의 test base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top env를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top은 top 자신만의 workspace를 이렇게 가질 수가 있고요. myenv는 myenv만의 workspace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base란 이름은 abstract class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sub environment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면 env를 가지고 있고 env는 VIP env, 그리고 이 env가 가진 건 다시 또 has component로 어떤 에이전트가 있고 sequencer가 있고 드라이브 있고 모니터가 있고 뭐 다른 곳을 참조한다 그러면 뭐 리스트 파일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시퀀스도 시퀀스 라이브러리, 그리고 이 시퀀스 라이브러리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들 어떤 트랙에서 쓰고 있는지 이렇게 기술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함으로써 각각의 test bench space를 만들고 있고요. 서로 이렇게 참조하고 있지만 각각 따로 독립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디렉토리 구조도 일종의 컨벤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렉토리 구조도 IDE를 통해서 generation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디렉토리 구조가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한 컨벤션에 맞는지 틀린지도 확인할 수도 있겠죠. 네, 기존에 이 test bench가 전통적인 test bench였다면 UVM 구조와 OOP의 구조에 맞게 이렇게 바꿔 쓰시면 각각 독립적인 test bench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